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칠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말씀을 소중히 활용하십시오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셨사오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아멘. 조금은 힘에 겨운 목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그럼에도 말씀으로 힘을 얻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실 때에는 그것을 아무렇게나 방치하라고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들을 소중히 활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들고 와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옵소서 라고 요청하는 모습을 몹시도 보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약속을 보고도 그것을 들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면 오히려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 주님, 저는 주께서 이 약속하신 말씀을 하셨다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내놓을 것이 없습니다 라고 부르짖는다면 분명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천국 은행장이신 하나님은 직접 지폐를 발행해서 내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절대 약속에 녹이 슬지 않도록 그냥 버려두지 마십시오. 칼집에 숨어있는 약속의 말씀을 꺼내어 그것을 거룩하고 단호하게 사용하십시오. 행여나 우리가 하나님께 약속의 말씀을 들고 가면 성가시거나 골치 아파하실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런 일은 절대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곤궁한 영혼들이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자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은총을 베풀기를 몹시 즐거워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많은 간구를 들으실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태양이 지치지 않고 빛을 발하며 샘물이 쉼없이 흐르듯 당신이 한 약속을 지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본성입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주님의 보좌로 나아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옵소서라고 말할 수 있는 믿음의 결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을 소중히 활용함으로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의 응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약속의 말씀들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시사 오늘 하루도 힘있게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